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짜미입니다. 오늘은 오래 기다리셨죠? 아기다리고 기다린 요즘 신상을 미친듯이 뱉어내고 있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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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뛰드 하우스 하울타임! 예! 을 하려고 했으나 안타깝게도 가장 궁금하고 가장 함께 뜯고 싶었던 두 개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으니까 도착하면 바로 연락 주세요 라고 매장에 예약을 해두고 왔어요. 매장 언니 말로는 아마도 다음 주 초쯤에는 다시 들어올 것 같다고 하셨으니까 요거는 여러분과 함께 뜯는 그날까지 요 상태 그대로 봉인해두기로 하고, 하지만 넉넉히 기다릴 수만은 없지! 그래서 오늘은 짜잔! 윤짜미 실험실! 이게 진짜 될까? 말괄량이 눈썹 길들이기 청순거짓 브라우 젤 틴트! 어제 회사원님이랑 같이 밥도 먹고 쇼핑도 하고 그러고 놀았는데 우리 둘이 만나면 뭘 하겠어요? 참새가 방앗간을 가야지. 그래서 신나게 화장품을 보러 다녔죠. 근데 에뛰드에서 회사원님이 짜미님, 이게 진짜 될까? 라며 손에 쥐어주셔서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도 요거 궁금하셨죠? 그렇죠? 바르고 떼어내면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유지되어 오랜 시간 눈썹 그릴 필요 없는 신개념 아이브로우 젤 틴트! 음, 옛날에 우리 립타투 영상에서 바르고 떼어냈던 것처럼 떼어내는 건가 봐요? 매장 언니 말로는 한번 그려두면 삼 일에서 길게는 칠 일까지도 지속이 될 수 있다라고 하던데, 오! 이게 진짜 되는 거면 편하기는 엄청 편하겠네. 가격은 하나에 팔천오백 원, 총 삼 색인데 저는 일 호랑 삼 호만 사가지고 와봤어요. 음. 왜냐하면 이 호는 되게 밝은 색상이라서 머리를 아주 밝게 염색하신 분들한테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개봉! 에뛰드 하우스 청순거짓 브라우 젤 틴트 일 호 브라운부터 띠롱. 아이, 나 이런 거 진짜 못 떠. 야, 야! 오. 하나, 어떤 제품일까? 하나, 둘, 셋! 요! 삼 호는 그레이 브라운. 옛날에 소방차라고 아세요? 이렇게 마이크 이렇게 잡는 거? 요! 아이씨, 다시. 요! 우와! 대박! 오, 아! 다행히도 깨지진 않았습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브라운부터. 뽀록.
우와! 우와! 어, 약간 찌덕한 느낌의 액체인데 솔 부분은 리퀴드 아이라이너 같이 생겼어요. 어? 어, 손등에 한번 발라볼까? 어! 홍삼 원액 같이 생겼어. 오, 좀 듬뿍듬뿍 얹어줘야겠네. 요게 일 호. 어? 음? 약간 알코올같이 싸한 냄새도 좀 나는데? 음. 짜잔! 일 호랑 삼 호예요. 에뛰드에 의하면 최소 두 시간 동안 건조를 시키라 그러거든요. 어잉? 두 시, 어, 근데 벌써 착색은 진행되기 시작했네. 그럼 요거를 물티슈로 한번 닦아볼게요. 어? 하나, 둘, 지워지나? 어? 어! 벌써 착색됐어요. 근데 색깔이 느낌이 좀 다르네. 요 두 가지 색상 중에 어떤 색이 이 머리색에 더 잘 어울릴까 한번 보고 싶은데 눈썹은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이게 한 번 바르면 삼 일 정도 갈 수도 있다고 했는데 그럼 어떡해? 한 장씩 발라봐! 눈썹이 두 쪽인 관계로 한쪽씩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느 쪽부터 발라야 되지? 잠깐만. 왼쪽부터 바르고 오른쪽을 맞추자. 왼쪽에 일 호 브라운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워. 음. 아, 못하겠어! 망치면 어떡해. 이거 진짜 백 퍼센트 망치면 큰일 난다. 아, 잠깐만. 전략을, 전략을 세우자. 나는 이렇게 밑에 먼저 모양을 잡아둘 거예요. 이렇게 모양을 잡아두고. 야, 이거 진짜 순간의 선택이 일주일을 아주 울고불고 난리치는 수가 있어요. 무서워. 아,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듬뿍 얹어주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모양은 예쁘게 잘 잡은 것 같은데? 아, 끝부분은 좀 얇게 발랐잖아요. 벌써 건조가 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아, 이 앞쪽 진해지는 거 별로 원하지 않는데? 아, 으아. 엄마! 아! 우와. 어떡해. 듬뿍 얹어주라 그랬으니까.
이 정도? 지금 되게 축축해요. 근데 조금씩 이쪽이 좀 당기는 느낌이 오기 시작했어요. 어, 됐어. 이 정도면 어하. 그럼 이제 오른쪽도 발라봐야겠죠? 이게 관건인 게 제가 얼굴 이 눈썹 모양이 조금 다르게 생겼거든요? 이게 눈썹 쪽 뼈 자체가 조금 달라요, 위치가. 오른쪽에는 삼 호 그레이 브라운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아직까진 기분이 좋겠지? 보자. 아까처럼 모양부터 좀 맞추자. 으악, 으악. 아, 손 떨려! 아, 내 인생에 내가 이렇게 집중을 해본 일이 있었을까? 나의 일주일이 걸려있다고요. 이게 뭐야, 괜히 이거 한다 그래가지고. 어때요? 눈썹 짝짝이로 그렸나? 이쪽이 좀 더 진한 것 같아. 어떡하지 나? 아, 나 진짜 몰라. 침착하자. 침착. 침착! 아, 점점 커지잖아. 어떡해? 아! 그러면은 최소 두 시간을 이렇게 방치하라 그랬으니까 지금이 뭐야, 시간이 안 보여. 시간이 지금이 일곱 시 십육 분이거든요. 그러면 저는 두 시간 방치하는 동안 맛있는 저녁을 먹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저녁 먹고 두 시간 뒤에 다시 만나요. 짠! 아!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사십구 분이 되었네요. 저는 지금 밥을 아주 배 터지게 맛있게 먹고 왔고요. 그리고 한 두 시간 반 조금 안 되게 지난 것 같네요. 과연 눈썹은 어떻게 변해 있을 것인지. 아! 말랐다! 오, 말랐다! 어, 고무에 가까운 느낌인데 말랐어요. 완벽히 건조된 후 눈썹 뒤부터 살살 떼어냅니다. 무리하게 잡아당길 경우 눈썹이 빠질 수 있으니 천천히 살살 떼어냅니다. <gasps> 눈썹 빠질 수도 있다는데? 뭐 모나리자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럼 이제부터 눈썹을 떼어보도록 하죠. 빠밤 빠밤. 오! 오! <gasps> 아, 이거 보세요. 팔랑팔랑. 아, 근데 이건 좀 아프다. 입술은 하나도 안 아팠는데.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해서 보여드려야 되나? 으아! 으! 으아! 으아, 이건 조금 아파요. 아, 눈썹 뽑아지는. 으아! 으아! 아! 우와! 짜잔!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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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눈썹! 세 군데 뽑혔어. 짜잔! 아! 어, 입술은 하나도 안 아팠는데 이건 좀 아파요. 막, 막 못 참을 정도로 아픈 건 아닌데, 아! 아! 우와! 음, 잘 그렸다. 웬일이야. 아, 나는 이쪽이 더 마음에 든다. 이쪽 색이 더 마음에 든다. 어? 어, 이거 봐봐요. 눈썹 결 하나하나를 박제한 느낌. 그죠? 오른쪽은 그냥 검정색, 흑색 느낌이고 왼쪽이 갈색 느낌이네요. 그죠? 그래서 약간 그 갈색으로 모발을 염색하신 분들은 요쪽 브라운이 더 잘 어울릴 것 같고, 저처럼 이제 까만색이거나 아니면 염색을 한 적이 없으신 분들은 요 그레이 브라운 쪽이 더 자연스럽게 원래 눈썹처럼 맞을 것 같네요. 오, 약간 눈썹을 그 염색한 것처럼 보라색 같은 게 살짝 묻어나와요. 근데 눈썹 염색을 하면은 그 눈썹 털에다가, 털에다가 색을 입히는 건데, 요거는 털보다는 어, 피부 표면에 색을 입힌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눈썹 문신에는 이게 더 가까운 것 같아. 염색보다는 문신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어, 이거 생각보다 좀 더 과감하게 그렸어도 될 것 같은데? 호호, 잘 된 것 같아요? 어, 확실히 피부 표면에다 색을 입혀버린 거야, 이거는. 허허, 좋네. 그리고 에뛰드 언니가 그때 그랬거든요. 이거 살 때 그 이것만 쓰기에는 눈썹 털이 색이 너무 달라서 티가 난다. 그러니까 눈썹 마스카라도 같이 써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음, 저는 어두운 색이라서 그런지 글쎄? 그렇게 눈썹 마스카라까지 안 발라도 될 것 같은데? 어, 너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쪽 특히. 이쪽 한번 발라줘 볼까요? 오, 그러네. 이게 아예 피부에 색이 그냥 묻어있는 거라서 마스카라를 발랐을 때 훨씬 자연스럽네.
네, 눈썹 마스카라를 발라주니까 한결 더 밝고 자연스러운 톤의 브라운이 됐네요. 그죠? 쉽게 지워지지 않고 오랜 시간 변함없는 눈썹 만들기 아이브로우 강력 젤 틴트! 오늘의 윤짜미 점수는 동그라미! 생각보다 색상이 되게 세련되면서도 자연스러운 색상이 나와가지고 오, 눈썹 약간 문신 같은 거 하기에는 좀 무섭기도 하고 또 유행에 따라서 눈썹 모양도 좀 바뀌고 또 그날 컨셉이나 기분에 따라서 좀 다양한 눈썹을 하고 싶은데 문신 같은 걸 하고 있으면은 그런 걸 바꾸기가 좀 어렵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쨌든 뭐 아주 길어야 뭐 일주일이라고 하니까, 근데, 근데 사실 뭐 일주일까지 가겠어요. 한 삼 일 정도 가면 잘 가는 거겠죠. 아무튼 이거는 영구 문신은 아니라서 글쎄, 음, 지워지면은 그 다음에 또 해주고 싶은 모양으로 또 잡아주면 되고 그러니까 좋은 것 같고, 입술을 떼낼 때는 전혀 아무런 느낌 없이 그냥 부드럽게 싹 떨어졌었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털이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좀 당겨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팠어요. 조금. 그리고 전에 우리 립타투 했을 때 그 건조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됐었나요? 근데 그 십 분 정도도 되게 길게 느껴졌었는데 이거는 최소 두 시간 이상 말리라고 써있더라고요. 음, 두 시간. 두 시간은 아침에 하기에는 진짜 무리다. 그죠? 어, 그리고 저처럼 눈썹 뼈 모양이 원래 조금 달라서 눈썹 그릴 때 좀 공을 많이 들여야 되거나 좀 이렇게 균형을 맞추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거 할 때, 아까 저 할 때 보셨죠? 엄청 손 떨려요. 막. 이거 잘못해갖고 망치면 삼 일을 망쳐야 되는 건데 엄청 손 떨려요. 그리는 게 조금 어렵다 이거죠. 여러분들도 요 눈썹 타투가 쓸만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뭐 물건은 그냥 그랬지만 윤짜미가 열심히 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하울은 매장에서 연락이 오는 대로 바로 찾아와가지고 함께 뜯어보도록 할 테니깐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윤짜미의 다음 영상도 빨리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채널 구독 부탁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는 다음에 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끝!